나 등장. 오늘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떨리나요? 너무 떨려. 너무 떨리는 모습. 너무 떨려. 선생님. 나 떨려.
범죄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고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다른 여자들도 다 같이 겪고 있었던 거구나.
남자 사는 게 당연히 여성의 삶은
저거 옷 너무 저거 뭔가 귀여운데 뭔가 혼자서 되게 유치원생 같은 옷 입고 나와서 저 전문가입니다.
아니,
아빠 나 뉴스놀이 할래.
라는 거에 대해서는 man and woman, yin and yang, 좀 조화로운 harmony 그런 거에 대한 결혼의 권리.
조화로운 harmony. 이런 똑같은 권리 권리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선 넘지 않았나. Cross the line.
불편하다 이런.
하마.
저는 하미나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개 얼어있어. 와, 이거 진짜 개 항마력 다 있다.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laughs> 좆되는 거야.
하마는 서울대를 졸업한 논픽션 작가입니다.
자빨이다 이거. 빨갱이 빨갱이.
아니 이거 사실 왼쪽 뚫고 지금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보수적인 정서를
야, 그래도 네가 더 높아.
야, 나 진짜 개웃겨.
미친놈이야, 미친놈. 제가 커뮤니티 당신은 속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당신은 11점은 좀 심했다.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이거 여기 가서 알았어.
더불어민주당 정치인입니다. 모든 차원에서 뚜렷한
내가 이겼어. 나 이 소리 진짜 너무 트라우마 알라.
다들 뭔가 엄청 어색하고.
저런 정보를 하나도 몰랐고 그 게임 규칙도 하나도 몰랐고 그냥 나는 가자마자 찍는지도 몰랐어 사실.
아, 진짜?
저 도착하자마자 여기 모든 곳에 카메라가 있는 거야.
찍은 거야? 와, 진짜 어색하겠다.
너무 얼어 있었어. 모든 곳에 카메라가 있어서.
그렇겠다.
뉴욕에서 태어났다 그래가지고 되게 곤란해지거든, 벤자민 입장에서. 벤자민 미국 한 달 갔다 왔는데.
아,
벤자민. 이 사람은 거의 좀 되게 동성적으로 열려 있겠구나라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무슨 생각이야?
개웃겨.
진짜 개웃겨. 너무 예상 불가한 말 아니야?
진짜 개웃기다.
진짜 나.
저는 기본적으로 어떤 세상을 상상할 때 내가 어떤 인간이 되어도 너무 불행하지 않은
왜 이렇게 웃냐?
아니, 저게 너무 빨간 게 웃겨. 서민 개방 저게 너무 웃겨. 너무 빨개.
내가
진짜 자막 박스도 빨개.
저 빨간 게 너무 웃겨.
너무 빨개, 너무.
경쟁을 사람들을 이렇게 일들이 불행하게 만든다는 우리
너무 심해. 그러니까 너무 웃겨.
아, 귀여워.
이지랄?
리더는 뭘 해야 될까요?
야, 그래도 옷은 친구가 다 준비해줬어. 아, 그래? 옷도 없는 거야. 모두 맨날 똑같은 거 입고 다니잖아.
무조건. 이런 거 입고 다니는.
그러니까.
인성 같은 거.
저는 일단 방에 올라가서 그 테스트 결과를 보고 놀랐어요.
아니, 표정이 내가 이렇게
내가 참.
백미치사?
저게 지금 백미치사 이렇게 얘기해갖고.
네?
백미치사. 이게 어려우신가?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정체성으로 뭔가 믿기지 않는 이방인 느낌이 계속 물음표였던 것 같아. 그게 페미니스트도 딱히 아니고, 퀴어도 딱히 아니고.
그러네. 맞아. 그럼 뭐야, 근데 그럼?
근데 모든 면에서 빨갱이여서.
그러니까 뭐냐고. 그러니까 그 말이.
모든 면에서 빨갱이니까 그런 게 아닐까?
아, 그게 빨갱이라.
뭐라 해야 될까? 안 그렇게 느낄 만한 여자가 되게 많다고 생각하거든? 그 속성이? 되게 비슷하게 느낄 만한? 슈퍼맨 같이 느낄 만한 게 되게 많은데 뭔가 내가 되게 misplace된 느낌이.
그치. 왜냐면 너 대학교도 서울대였고 뭔가 그리고 그 뭐냐 공부도 잘했고 이러니까 뭔가 성공하고자 하면 얼마나 기업 같은 데 들어가서 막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니까.
근데 작가가 되고 싶었던 것도 뭔가 좀 거기서 이상하지 않았을까? 돈도 못 버는데.
그니까.
응.
나의 그 자체가 뭔가 주류에 속하기 어떻게 보면 쉬운 경로도 되게 많았는데 그리고 그런 친구들도 주변에 많은데 근데 뭔가 misplace된 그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야. 근데 그게 왜 그랬는지 나 모르겠어. 그러니까 빨갱이여서가 이유라는 거잖아. 근데 나는 그게 궁금해.
나도.
정확히 뭘까? <laughs> 이런 거.
그니까.
그치?
근데 그게 페미니즘도 아니었고
응.
근데 난 여기서 괜찮거든.
탄생 배경도 아니고.
탄생 배경.
서로.
주위 사람인가 봐. 너한테는 뭔가 그런 거 아니야? 뭔가 그러니까 사람 약간 알아듣는 사람이 너한테는 그런 거 아닐까?
주위 사람.
그 요소가?
그런가 보다.
어, 알아듣는 사람들이 없잖아 서울에서는.
그런가 보다.
어. 괜찮지?
어, 좋은.
알아듣는 거. 어, 그렇다고 너가 완전 베를린에서 뭔가 터를 잡고 살아가진 않잖아. 뭔가 그러니까 내가 완전 베를린에 그 완전 이렇게 됐다고 할 만한 그런 생활이 베를린 중심으로 하기보다는 너가 작업을 하잖아 여기서.
맞아.
그러니까 사람인 것 같아.
그런가 보다. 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이 곁에 있는 거.
어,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더 이질적으로 보인다.
그거 거의 전투야 진짜 전투였을 것 같아. 실제로 저기 들어가면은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
진짜 근데 나만 힘든 게 아니었더라고.
그럼.
여기 참여한 다른 방송인들도 제일 힘들었대.
그 윤비도 거기 적었더만. 그래.
맞아, 자기 서바이벌 제일.
제일 4개 중에 제일 힘들었다고.
사람 의심하면 사는 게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면 안 된다고 보고 논의를 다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근데 그 논의를 만약에 안 한다고 치면 결국에는 사회자는 있지만 사회자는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아, 싫어, 진짜. 진 빠지지.
저는 그래도 6명의 또 다른 논의를 누군가는 수렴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얘기는 다 들으셨으니까 사회자가 있는
아 이것도 아야 먹었어. 너 어떻게 살아남았어? 나 죽을 것 같아. 너무
사회자가 없는 게 좋겠다.
숨 막혀.
어 진짜 그냥 공평하게 뽑기로 하시죠.
없는 게 좋겠다. 다수결로
제일 뽑기 홀짝으로 하시죠.
갖는 것으로.
네,
그래도 우려사항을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러니까 누군가는 자리를 반드시 잡아야 우리가 이 2시간의 긴 토론을 알차게 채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투표는 했으니까.
후속을 이야기 또 해보시죠. 예.
내가 그 지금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he train and the platform.